네, 오늘은 4월 30일 패치 이후에 이 레이드 매칭하는 방법 좀 팁 알려드릴게요. 이거 왜냐면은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48 야른하마쉬를 잡고 싶잖아요. 그럼 파티 찾기를 원래 눌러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누르면은 여기 보시면은 다 30레벨 때 그거밖에 없어요.
삶을 관찰하는 것도 하나의 재미일 수는 있지만
30레벨 때 그거밖에 없는데
필요한데요. 관찰 예능에 대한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매칭이 한 개 서버가 아니라 세 개 서버 통으로 지금 잡히기 때문에 파티가 많아져서 그렇거든요.
관찰 예능 프로그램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지금 벌써 매칭이 됐는데
보편적인 삶의 모습을 그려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우리 사회에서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아까 파티 검색할 때 보시면은
다양한 삶의 모습을
위쪽 필터에 레벨을 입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레벨에 시작 레벨을 48부터로 검색을 하셔야지 원하는 레이드가 나옵니다.
신경전에
안 그러면은 이거 매칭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파티가 너무 많아서 기본 설정으로 그냥 두시면은 저렙 레이드밖에 안 나옵니다.
섭외하는 등 제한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이거 잡고 뭐가 나오는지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소소한 재미를 찾아보는 것도
얼마 전에 보상으로 지금 입장권을 여러 개 줘가지고 몇 번 더 잡을 수 있어요.
요즘 프로그램 이후에 한국적 소재 결국 세계인들이 즐기는 이 이야기는 창작 시설적인 새로 시작한 드라마
그래도 이미르는 일일 숙제가 쉬워가지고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시간과 공간, 인간관계 그리고 역사라는 종합 현상을 비교해 미친 드라마의 사랑 독특한 요소들까지 더해져 1900년 정도와 자연스러운 지주를 함께 연결하고 있습니다. 내 쪽에서 어차피 쏘면 기술을 자신이 없고 자기만 이기긴 해. 내가 찾아 당장 내놔. 신통력을 지닌 여주와 그녀의 첫사랑 몽달의 노래까지 이용에 빠지며 임귀와 간첩비, 외단의 비교, 서라소 캐릭터의 재해석은 조선의 명작 도구까지 포함해 극적 흥미를 더하죠. 잘 구축된 캐릭터 세 개는 편집자의 솔로 캐릭터를 위해
거의 다 죽어가네요.
해변 무역한 지구세
육성재는 연기한 이름기여 정의로운 몽달의 역할과 악기 장성으로 서로의 만나는 캐릭터 중심으로
여기 보시면 이런 분들은 지금 다른 서버 분들이거든요. 네, 어제 패치 이후로 이분들도 같이 매칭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 드라마에서 잘 성립된 이미지와 비현실적 일상을 코믹 판타지의 배우는 드라마적 상상과 오컬트 장르 재해석은 공포물 바이어스와 대중의 오컬트
솔직히 같지 않아. 지옥과 귀신이 나오는데 그래서 결정했어. 나도 날 지킬 재미없었다. 근데 왜 그러는데?
자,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앤더슨의
아, 여기 안 뜨는 거 보니까 파템은 안 떴나 보네요. 원래 파템 뜨면 여기 채팅창 올라오는데
이 드라마는 비현실적.
파템은 아쉽게도 안 뜬 것 같습니다.